몇 천만 관객들 가쁜 헤이즈 나인틴 또 나를 바쁜 멈추게 하지 누나들의 디엠 던지는 깜깜 주먹은 만큼 돈 받을 이건 네 손에 하자고 매지 잘 몰라 이제 다음에 괜히 건물이 날아가도 맘 and daddy got more lefty 야구 터뜨려 됐던 지금 내 팬이 됐지 내 몸에 기사를 곁에 안 보는 무지 너 자신 아니. 오케이 뭐내 답장은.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음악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발라드? 알앤비? 아니면 케이팝? 저는 힙합을 가장 좋아합니다. 네, 저처럼 요즘 힙합을 듣는 사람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힙합이 우리나라에서 성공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는 사실? 본디 우리나라 음악 시장은 알앤비와 발라드, 그리고 케이팝이 장악하고 있었는데 과연 어떻게 힙합은 음원 차트 일 위를 차지할 만큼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그 답을 우리는 사회 문화의 변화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힙합 음악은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빈민계층의 흑인 음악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흑인들은 마틴 루터킹 목사 암살 사건, 짐크로법 제정, 케이케이케이단의 테러 등으로 많은 정치적, 경제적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그들의 힘들고 고된 삶을 잠시나마 잊기 위해 신나게 몸을 맡기고 춤을 출 수 있는 디스코 음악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이 디스코 음악이 훗날 미국 길거리 음악의 아버지로 불리는 쿨 허트의 디제잉과 그랜드마스터 플래시 앤드 더 퓨리어스 파이브의 The Message라는 곡이 발매되면서 본격적인 힙합 음악의 길로 걷게 됩니다. 이는 이후 갱스터 랩이라고 일명 불리게 되는데요. 훗날 우리나라에도 전파되어 우리나라에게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 신군부 독재 시절에 미디어가 통제당하고 각종 자유권을 억압당하는 등의 시련이 있었습니다. 군부 독재 시절 이후 문민정부가 들어서자 대중문화가 전파되기 시작했고 주한미국 방송과 위성방송 등으로 힙합 또한 전파되었습니다. 당시 기성세대들의 문화 등 자신들을 억압하는 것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십 대들에게 거칠고 원색적인 미국의 힙합은 잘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서태지의 난 알아요와 교실 이데아입니다. 이 두 곡은 모두 나 중심적인 당시 십 대들에게 맞는 그런 가사를 담고 있어 당시 십 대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후 한국 힙합은 점차 사회 비판적인 풍조를 띠게 됩니다. 온라인 문화의 발달로 의사소통의 공간적 제약이 사라지고 한 개인의 발언이 점차 큰 파급력을 지닐 수 있다는 것을 사람들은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래퍼들은 당시 대한민국의 고질적인 문제들을 비판하는 노래를 발매하기도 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성고정관념의 문제를 비판하는 키비의 소년을 위로해줘, 모순된 대한민국의 경제체제를 비판하는 에픽하이의 레슨 투 등이 있습니다. 또한 한 명의 개인이 의견을 피력하는 것이 아닌 많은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좋은 일을 함께 하자는 취지로 여러 단체곡들과 competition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한국 힙합은 미디어 문화의 발달에 따라 개성적이면서도 상업적인 사회상으로 변하게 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발라드, 알앤비, 그리고 케이팝 등 다양한 장르와 콜라보하기 시작하면서 한국 힙합은 언더그라운드에서 overground가 되기 시작했고 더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허나 좋은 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래퍼들이 사회적, 사회 비판을 위해 쓴 가사, 그 가사에 담긴 성적, 사회적 파장이 담길 만한 가사들, 그리고 일부 래퍼들의 격한 디스전 등으로 오히려 대중들의 인식이 더 안 좋아지는 결과를 낳기도 했습니다. 허나 이런 점들을 개선하고 모두가 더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그에 맞는 곡들을 발표한다면 한국 힙합은 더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사회가 어떻게 변화될지, 그리고 그에 따라 한국 힙합이 어떻게 변화될지 저는 정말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인들이 들려주는 특별한 지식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김도겸 최고!